더. 이- 내가
엄살 부리지 마.
올라갈게요.
내가 정크를 해서 지면은 그거는
계획대로 움직여라. 문제가 생기면 내가 구해주마.
트롤 짓을 했다는 건가?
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.
에코 재밌나? 한 번도 안 해봤는데.
한 번도 안 해본 캐릭 되게 많을 것 같아, 준혁이.
아, 사실 흰게 관심이 없습니다. 브리기테 조금 관심 있었는데 아, 내 스타일 아니야.
제게 모이세요.
아, 아니 나는 그냥 덧 깔아놓고 올라고 온 거지.
삼, 이, 일.
거기 안녕.
시작됩니다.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항상 몸 상태를 주시하시고 필요하면 절 부르세요.
한 마리 끊고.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
어, 뭐야 이거 뭐야. 저 안쪽에서
Help me, help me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미, 미.
좀 아플 거야.
아이고, 힐 끊겼다.
아이고 힐러 죽었네.
아이고.
네.
예! 아, 이거 너무 빡세다. 한 두 판 이기니까 그 다음부터 잡히는 애들이 졸라 잘하는 애들이야.
고통이 밀려올 누가 날 공격하고 있어.
아, 힐러만 있었구나.
괜찮아.
막았다.
그 정도는 안 죽어.
나이스. 엄마야?
오, 뭐야? 웬 밥이!
뭐야 뭐야 뭐야.
비행 모드 실행.
아, 밥 개사기 진짜.
<laughs>
거점을 잃었습니다.
아, 여기서 막으면 되지.
화물을 저지하십시오. 적 대상 확인.
이게 이게 명 기계.
아니, 이렇게 따로 가니까는 뒤지지.
내 꿈은 팥찌. 내 꿈은 팥찌야. 내 꿈은 팥찌다! 개 같은 것!
내가 계속 치유해주게.
미안.
아, 진짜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치유 증폭.
뒤에, 뒤에.
넌 강해졌다. 돌격해!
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.
제가 앞장 인격
아.
오케이.
복제 완료.
뒤에, 뒤에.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
오! 아, 이건 어쩔 수 없어. 한조가 쪼고 있어.
네미.
아이고.
자유비행 개시.
너의 뒤엔 내가 있다. 이럴 수. 누가 날 공격하고 있어. 이게 도움이 될 거다. 치료가 필요해.
어디 갔어?
내가 계속 치유해주게.
활성.
걔는 나한테 맡겨.
어디 갔어?
방벽 내림, 방벽 내림.
이게 왜 여기가 있지?
조용히 있어. 괜찮아. 그 정도는 안 죽어.
새끼. <laughs>
고통을 통해 배우는 거라니.
메이. 어, 나이스.
치료받아라.
나 잔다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내가 지킨다.
어? 용 어디?
배달 갑니다.
오, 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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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.
아, 밥, 밥, 바로, 밥 무시해. 밥, 안 무시 못한다.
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.
고마워. 엄살 부리. 넌 강해졌다. 돌격해!
오, 샤샤샤샤샤! 그래서
고통이 밀려올 거야.
맞추는.
됐어. 됐어. 하나 건졌어.
아, 아,
막판 확정이야, 이거. 오늘 더 이상 하지 않을 거야.
어.
준비됐어요.
아, 진짜.
어머니
내가 계속 치유해줄게.
아, 진짜 아나. 아나, 씨, 깨져. 난 둠피보다 아나가 더 싫어.
치유 증폭. 치료제
저기에요.
나이스.
이게 도움이 될 거야.
나이스.
괜찮아. 그 정도로는 안 죽어. 엄살 부리지 마.
비행 루틴 활성화.
치료했다.
<laughs> 야, 어떡해. <laughs> 쟤 아까부터 나한테.
내가 계속 치유해줄게.
발키리가 거의 준비됐어요.
변경 중.
저한테 집중하시죠.
치료받아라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아. 애들 너무 못 미는데? 안 밀어주지. 라인 나네?
올라가세요.
넌 강해졌다.
아, 에, 에,
<laughs> 솔저.
돌격해!
에, 에.
이게 도움이 될 거다.
홍보계 솔저.
고통을 통해 배우는 거야.
비행 루틴 활성화.
내면의 힘을 폭발시켜. 나는
적이 절 공격해요.
미안.
다리가 배달 왔습니다.
어, 오케이.
가벼운 부상이다.
아!
넌 무사할 거야.
아니야, 지금 살아났어, 아나. 어? 지금 F 제다. 오.
잠깐만 아프면 돼.
오. 오.
남은 시간
잘한다.
너의 뒤엔 내가 있다.
공격 궤도 변경 중.
공격받고 있...
남은 시간 십. 위치 변경.
에, 나 자유로워.
얘는 나한테 맡겨. 이게 도움이 될 거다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누가 날 공격하고 있어.
영웅은 일어나세요.
잠깐만 아프면 돼.
우리 다시 싸워요.
하나 잡았. 아이, 아쉬워라.
저기에요.
모두 발사!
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.
가벼운 부상이 적군이 다시 교전을 시작한다.
도와주세요.
넌 강해졌다. 돌격해! 엄살 부리지 마.
어, 뒤에 맥크리 소리 난데?
<laughs>
같이 가요, 개구리 친구.
아, 가지요.
최고의
<laughs>
됐어. 됐어. 난 간다.
갑시다.
바이바이.
바이바이.